기다리네 기다리네 정한 때를 기다리네. 하나님의 일을 받고 동방 역사 기다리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예정된 수 채워지고 양종 여정 머리 위에 여호와신 내려오니 동서방의 완전 역사 하나님만 시원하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정한 때를 기다리네. 기름 등불 준비하고 주의 재림 기다리네. 흑암 속에 출발해 어두움을 물리치고 깨어있는 역사 속에 분별의 영받게 되니 신랑 예수 맞이하니 신부 축복받게 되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정한 때를 기다리네. 선지자의 모든 예언 성취됨을 기다리네. 하나님의 그 비밀을 동방에서 공개하고 일곱 번째 나팔 불고 죄와 악을 소멸하니 에덴 회복 전면한 완전하게 회복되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정한 때를 기다리네.
스가랴 팔 장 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지아비와 늙은 지어미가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 많음으로 각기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동랑과 동녀가 가득하여 거기서 장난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을 동방에서부터 서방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성실과 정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 증거해 드릴 말씀은 구원받을 사람들이 모여드는 역사. 자, 사 절로 오 절을 다 같이 읽어주세요. 자, 구원받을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듭니다. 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죠? 나이 많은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동남과 동녀라고 그래요. 이건 누구 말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말하는 거죠. 나이 어린 아이들. 그러니까 마지막에 예루살렘 거리에 나이 많은 분들하고 나이 어린 아이들하고 구원받을 사람이 가득하다. 자, 이렇게 말하면 그럼 중간 사람은 안 오나? <laughs> 특별히 스가랴 선지자는 계시 가운데 예루살렘 길거리에 나이 많은 분들과 나이 어린 아이들이 여기 본문에 보면 뭐라 해? 가득하다 그래. 가득하다. 가득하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 네. 그럼 중간층은 안 온다는 말이냐? 그런 뜻은 아니에요. 아니고, 자, 그래서 마지막에 구원받을 사람들이 예루살렘과 성산을 중심해서 모여든다고 지금 이사, 스가랴 선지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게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삼 절, 미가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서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면, 말일에, 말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 그냥 예루살렘이 아니고 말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 그걸 이사야 이 장과 미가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자, 그동안은 예언은 있고 그 예언이 속히 성취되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뭐 조금 어, 지루해하기도 하고 뭐 왜 안 되나 이렇게 해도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한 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그래서 하박국 선지는 하박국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묵시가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 그래서 그걸 정한 때라고 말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정한 때가 돼야 돼. 정한 때. 모든 건 정한 때가 돼야 돼요. 아멘. 네, 그래서 올해 우리가 지금 이제 날이 이제 좋아져서 지난주부터 지금 공사를, 지난주 수요일인지 목요일인지부터 공사를 지금 시작했는데, 일기가 좋게만 이렇게 쭉 가면 유월 말 전후로는 이 성산의 모든 공사를 끝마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어, 유월 말까지 공사를 다 끝내고, 이제 이게 공사를 찔끔찔끔하면 공사를 뭐 조금 하나 많이 하나 번거롭고 뭐 먼지 일어나는 건 똑같아요. 예, 그래서 할 때 딱 하고 끝을 내야 돼요. 그래서 저 물탱크까지 딱 깔끔하게 정리를 딱 마치면 됩니다. 제 계산으로도 유월 말까지는 될 것 같다. 이변이 없는 한.
그러나 장담할 일은 아니고 우리가 기도할 일입니다. 그래서 공사하는 동안 시험 없게 해달라, 사고 없게 해달라, 좋은 일기 주시라, 또 뭐 물질도 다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 주셔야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예언은 정한 때가 되면 이런 결코 거짓 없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사람도, 사람도 신의가 있는 사람은 거짓말을 안 해요. 그렇죠? 사람도 신의가 있는 사람은 거짓말 안 해. 그리고 자기가 말한 건 책임져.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겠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예배 드릴 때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비와 눈이 하늘로 내려서 다시 그리 가지 않는 것 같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도 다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형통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구원받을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데, 특별히 스가랴 선지는 스가랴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서 요 스가랴 팔 장 사 절로 팔 절 사이에 한 말씀을 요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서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 같이 찾으세요. 스가랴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자, 다 같이 소리내서 한번 읽습니다. 자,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누구를 찾아? 누구를 찾아? 자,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한다.
여호와를 찾고 은혜를 구한다. 이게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구원받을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먼저 온 게 복이죠? 먼저 온 게 복이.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 육 절로 육 절 읽어주세요. 자, 두 번째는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다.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다. 자, 기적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 선지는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부르짖는 제단에 표적과 증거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표적과 증거를 주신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결국은 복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표적과 증거가 일어나게 하셔요. 아멘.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구원받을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사람의 눈에는 그게 무슨 일? 기이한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게 전혀 기이한 일이 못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예루살렘 교회에 오래 다니신 분들은 무엇 하나는 정확하게 믿냐면 우리 교회에는 기적은 있다.
기적은 있다. 지금까지 무슨 일을 할 때 우리가 돈 가지고 돈을 딱 손에 쥐고 한 적 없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모두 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지금까지 기도해서 안 된 일이 없어요. 자, 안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럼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앞으로 사람이 볼 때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많은 건축들을 하는 것 자체가 기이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아멘. 그래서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다. 우리 교회는 뭐만 하면 돼? 기도. 성도들은 기도만 하면 되고 저는 말씀만 잘 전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자, 칠 절을 읽어주세요. 네, 팔 절까지 읽어주세요. 자, 여기도 지금 무슨 얘기예요? 자, 뜻 있는 사람들을, 뜻 있는 사람들을 어디에서? 동방과 서방에서 모으신다. 동방과 서방에서 모으신다. 자, 사람을 모으시는 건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사람이 사람을 절대 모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해주셔야지. 자, 그래서 여기는 동방과 서방에서 모으신다. 자, 이사야 사십삼 장으로 한번 와보세요. 삼 장 자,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사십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자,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자, 자, 오 절에서 자, 내 자손을 어디서부터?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여기 동방 서방 얘기 나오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육 절에는 내가 북방에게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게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오게 하라. 이게 지금 하나님이 사람들을 앞으로 오게 하신다는 예언이에요. 자, 그 예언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도 같은 말씀들을 주님이 직접 하신 내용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clears throat> 읽으세요. 자, 누구를 동원해서? 네, 천사를 동원해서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택한 자를 모으신다고 그러고, 모으신다. 자, 다시 이제 본문으로 와보세요. 자, 이제 팔 절 읽어주세요. 아멘. 자, 네 번째, 하나님의 백성을 성실과 또 에? 정의로 함께 하신다.
자, 예루살렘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성실과 정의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성실하게 돌아보시고 정의롭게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루살렘에 이런 역사가 말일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것이 뭐냐? 결론입니다. 결론. 예루살렘과 성산의 회복입니다. 예루살렘과 성산의 회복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사람이 수단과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때가 돼야 하나님의 역사 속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을 우리 교회는 열심히 하면 성경에 예언된 모든 축복을 우리 교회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올립니다. 감사의 예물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오후 시간까지 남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말씀을 상고합니다. 먼저 저희들의 심령에다가 복을 주셔서 마음과 성품에 변화를 주시고 저희들로 통해서 저희들 주변에 구원받을 사람, 뜻이 있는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만드시고 저희들이 최상의 말씀을 받았으니 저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본이 되고 향기나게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썩은 냄새를 풍기지 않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게 하셔서 저희들 가족, 친척, 이웃을 복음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복된 종들을 만들어 주세요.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또 내일부터 선지학교 본교와 열네 곳의 분교가 동시에 개강합니다. 하나님, 이천십팔 년 이번 학기에는 하나님 더 많은 분교들이 생겨나고 선지생도들이 하나님 놀랍게 구름같이 비둘기같이 모여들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선지학교 본교와 예루살렘과 이 성산의 회복을 허락해 주소서. 특별히 서울 성전 매각을 명령해 주셔서 그 물질이 성산의 모든 준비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또 오늘 예루살렘교회 성도들 몸이 불편한 성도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우리 모두 강건하게 하시고 새 힘을 주셔서 다림줄의 말씀을 붙들고 달려가는 이 길에서 지치지도 않고 넘어지지도 않고 또 미혹받지도 않게 하시고 최후의 승리자로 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